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 대표님이시죠?
네, 네. <laughs> 여기는 저희 회사 쇼룸입니다. 제조하고 인테리어 쪽 담당인 우리 오상훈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 오신다고 해서 조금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회사 소개 좀 간단하게만 하고.
예, 예.
네.
저희가 그 회사 소개를 간단히 좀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시작한 거는 제조에 대한 대리석을 기술로 해서 30년부터 전부터 시작을 하다가 지금은 수많은 프로젝트를 경험을 쌓고 쌓고 해서 현재는 국고엔지 우리나라 1군업체들하고 거래를 쭉 해오는 과정에서 현재는 SPD 종합건설, 또 SPD 실내건축, 그리고 제조까지 같이 아우르는 실제로 실내건축 면허서부터 종합건설 면허 그리고 제조가 이루어지는 회사는 전국에서 아마 저희가 유일무이하게 처음으로 좀 알고 있고요. 지금도 디자인 연구소를 2019년부터 설립을 해서 거기서도 또 디자인부터 나름대로 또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공사했던 내부 인테리어 쪽에서나 대수선 공사 쪽에서 한 거는 헬스장서부터 커뮤니티 공간, 그리고 미술관, 그리고 교회 건물, 그리고 유명한 바, 체인 이런 데 실내 쪽에서 좀 많이 도가 있고, 현재도 한 10여 군데 현장이 동시 진행을 인테리어만 좀 많이 하고 있는 현재로 해서 이 사업이 계속적으로, 근데 여기 인테리어를 잘 보시면 그냥 인테리어가 아니라 저희 제조 기술이 저희가 판매되는 독점적인 게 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잠깐 보셨지만은 그냥 판판한 인조석이 아니라 거의 성형을 가해서 라운드를 만든다든지 NC 가공을 판든지 지금 테이블처럼 이 로고를 입히는 작업이라든지 이런 작업은 저희만의 독특한 기술이어서 현재 전국에 한 5개 정도, 5개 정도 회사만 살아남고, 이게 좀 어려운 그러다 보니까는 좀 기술력이 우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술력을 바탕 성장해갖고 있고요. 또한 외부 이 벽면 같은 쌀머리 이런 것도 저희 돌, 저희만 독점 취급하는 물건으로만 인테리어를 제한을 해서 타 회사들 개인 업체들하고 비교가 되지 않게끔 그렇게 성장 계속 제한을 하고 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크게 건설 현장 있는 뭐 예를 들어 오산의 뭐 인재개발원, 뭐 그다음에 잠실 롯데, 뭐 이런 곳에는 거의 다 들어가죠. 인천공항, 뭐 김포공항 이런 데는.
가서 뭐 설계를 해서 디자인을 해서 시공도 한다면서 시공 자재를 사다가
네. 네. 아니요. 시공 자재를 사는 게 아니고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현장에 나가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실측을 한 다음에 그걸 갖고 이제 판재를 가지고 그 제품을 만드는 거죠.
다시 전부 조사를 해서 지금 내가 얘기한 취지 알지?
예, 예, 예.
어?
지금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초지에서 많이 참여하게 만들고, 응? 허가날 때는 설계 당시부터 여주 제품을 좀 반영해줘라 이렇게 써줘라 그래가지고 이 책을 주는 거야 우리가 지금. 어? 이거를 해서 해라. 어? 그래서 지금까지 몇 달 안 됐으니까 그냥 주고 말았는데 앞으로는 설계 이제 건축허가 들어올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설계에 반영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거 따져보고 좀, 어? 당신들이 여주 와서 사업한다면서 여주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한번 그것도 체크해보고 이렇게 자꾸 체크를 해보면 전부 다 늘지. 예?